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어 박샘입니다. 자, 오늘도 한국어와 한국문화 중급 이, 사 단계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팔 과 정보화 사회. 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휘 문제 보겠습니다. 일 번부터 사 번까지 관계 있는 것을 연결하세요. 자, 먼저 채팅 앱. 자, 우리 많이 하고 있죠? 자, 뭐 광고는 아니고요. 한국인이 가장 많이 쓰는 앱이죠. 카카오톡이나 뭐 또 인스타그램, 음, 친구들과 대화를 나누는 거예요. 대화를. 자, 대화를 나누는데요. 자, 개인과 개인이 대화를 나눌 때는 개인적으로 톡한다. 톡은 이야기하다. 그런데 여러 사람이 하면 어떻죠? 단체로 톡을 하다. 그래서 우리는 단체 톡, 단톡방이라고 합니다. 단체로 톡을 하는 방. 그럼 여러 사람이 같이 정보를 공유할 수 있고요. 그럼 한 사람 한 사람 일 대일로 하는 것은 개인적으로 한다. 개인톡, 단체, 여러 명이 한 방에서 이야기를 나눈다. 단톡방이라는 말씀입니다. 자, 에스엔에스, 사회정보망이죠. 자, 우리가 보통 페이스북이라든가 뭐 인스타그램, 뭐 틱톡 뭐 이런 걸까요? 어. 이게 에스엔에스인데요. 자, 이건 친구들이나 다른 사람들이 어떤 생활하는지 궁금하죠. 그 친구 맺기를 한다. 자, 친구 맺기를 한다. 팔로우하다 라고 합니다. 자, 인터넷 포털 사이트. 자, 포털 사이트는 여러 가지가 있죠. 뭐 구글이라든가 한국엔 다음, 뭐 네이버처럼 이런 거에 우리는 무엇을 하죠? 들어가서 검색을 합니다. 정보를 검색하다. 자, 그러면 사이트에 들어가면 이렇게 네모난 창이 나와요. 이걸 검색하는 창이라 해서 우리는 검색 창문 할 때 창이에요. 여기다가 단어를 넣어놓고 검색을 하면 어떻게 해요? 정보가 나오다. 검색하다, 다른 말로는 찾아보다 이런 단어죠. 자, 동영상. 우리가 영상을 재생, 다시 생성하다 했잖아요. 다시 생성하다. 다시 생성하다는 것은 다시 보다는 거예요. 자, 기존의 거를 처음 보는 게 아니라 다시 보다. 그걸 재생 사이트라고 합니다. 뭘 다시 볼까요? 영화나 드라마를 보겠죠. 자, 다음 어휘 문제. 자, 개인정보, 개인의 정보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이름이나 전화번호, 우리가 외국인 등록번호 이런 것이 우리 친구들에게는 개인정보가 있죠. 주소 이런 것들. 자, 사생활 침해. 사생활의 사자는 개인이란 뜻이에요. 개인의 생활이 어떻게 된다? 침범하고 방해된다. 침해된다. 방해된다. 이런 뜻이고요. 악성. 자, 악성, 악이라고 하는 것은 좀 나쁜 의미예요. 나쁜 소리, 나쁜 소리에 글을 단다. 댓글이라는 것은 글을 달다라고 해요. 어떻게 해요? 누군가 글을 쓰면 그 밑에 아래에 글을 단다. 인터넷 중독. 자, 중독은 뭔가에 깊이 빠지다가 되겠죠. 인터넷에 계속 빠져 있으면 인터넷 중독. 그 다음에 게임에 빠져 있으면 게임 중독. 술에 빠져 있으면 알코올 중독처럼 빠져 있다. 가짜 뉴스. 자, 가짜의 반대말은 뭘까요? 진짜지요. 진짜가 아닌 것은 가짜다. 사실이 아닌 것을 뉴스로 하면 안 되겠죠. 가짜 뉴스라고 합니다. 자, 오 번 보겠습니다. 거리 곳곳에 씨씨티비 때문에 사람들이, 자, 씨씨티비가 계속 사람들을 찍고 있어요. 그럼 내가 걸어가는지, 뭐, 코를 파는지, 머리를 빗는지, 너무 잘 알죠? 그래서 이거는 개인적인 생활이 방해가 된다. 사생활 침해를 받을 위험이 크다. 육 번, 인터넷 게시한 글에 달린 자, 어떤 게 피해를 보는 사람이 많다. 안 좋겠죠. 나쁜 글을 썼을 때 피해를 보겠죠. 뭐 칭찬을 썼을 때 피해를 보지는 않겠죠. 그래서 악성 댓글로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 칠 번, 최근 유명한 온라인 구직 사이트에서 뭐가 대량, 대량은 많이 이런 뜻이죠. 유출되다, 빠져나가다. 뭐가 빠져나갔을까요? 그렇죠. 우리 친구들의 개인정보, 이름, 전화번호, 주소, 외국인 등록번호 이런 것들이 기록된 거. 이걸 빠져나갔다. 자, 팔 번. 이번 설문조사에서 응답자 중 절반 이상, 그럼 오, 절반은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되겠죠. 청소년들이 뭐뭐인 것으로 나타나. 요즘에 청소년들이 휴대폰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휴대폰을 많이 보죠. 자, 그래서 인터넷에 빠져 있다. 인터넷 중독인 것으로 나타났다.
자, 다음 구 번에서 십이 번 문제도 계속 보겠습니다. 자, 보기 단절하다. 단절하다는 것은 끊어지다, 끊다 이런 뜻이고, 무기력해지다. 아, 나 무기력해져. 그럼 별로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지는 걸 무기력해지다. 빠지다. 컴퓨터에 빠지다. 인터넷에 빠지다. 게임에 빠지다. 게임에 영향을 미치다. 악용되다. 요 악자 방금 전에 있죠. 나쁘다는 뜻이라 했어요. 나쁘다, 나쁘게, 어, 나쁘게라고 쓸게요. 나쁘게 이용되다. 나쁘게 이용되다, 악용되다. 자, 저하되다. 자, 저하되다는 이런 뜻이겠죠. 낮아지게 되다, 떨어지다, 낮아지다, 아래로 가는 거죠. 자, 구 번. 스마트폰 사용과 함께 가족 간의 대화가 점점 많아질까요? 점점 줄어들까요? 그렇죠. 줄어드는데 아주 많이 줄어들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단절되었다. 끊어졌다. 이런 뜻이에요. 최근 에스엔에스 상에서 채팅 앱의 앱이 범죄에, 어떻게 되죠? 범죄에 나쁘게 이용되고 있다. 악용되고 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인터넷 게임을 많이 하는 아이일수록 집중력이 어떨까요? 집중력이 좋아질까요? 나빠질까요? 나빠지겠죠. 아래로 떨어지다. 저하된다고 한다. 자, 연구 결과에 따르면 뭐뭐다고 한다. 요거 간접 표현이기 때문에 뭐뭐다고 한다. 간접 표현입니다. 자, 저하되다. 저하된다고 한다. 십이 번 일부 사람들은 에스엔에스에 나오는 다른 사람들의 화려한 일상을 부러워하면서 자신의 삶이 어떤 경험합니다. 어, 저 사람 돈도 많고 좋은 차 타고 돈 뭐 맛있는 거 먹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도리어 나는 생활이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진다. 하지만 에스엔에스는 가장 좋은 것만 올리기 때문에 그 사람도 매일 좋은 거 먹고 좋은 옷 입고 좋은 곳 가는 건 아니다. 라는 걸 꼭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자, 십삼 번부터 십육 번까지 다음 문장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고르십시오. 다운로드하다. 자, 다운로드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중앙에 있는 컴퓨터에서 어디로? 개인 컴퓨터로 전송받다. 다운로드하다 다른 말로 쉬운 말로 우리가 내려받다 이런 말씀입니다. 어디서 내려받아요? 중앙 컴퓨터에서 내 컴퓨터로 내려받다. 복사하다. 복사는 프린터죠. 신청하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가입하다. 가입하다는 것은 뭐 들어가다 뭐 이런 뜻이겠죠. 신청하다, 뭐 이렇게 등록하다 이렇게 쓸까요? 비슷한 말. 등록하다, 복사하다, 카피하다. 프린트하다 이렇게 쓸까요? 그대로 복사. 인터넷상에서 요즘 뜨고 있는 영상을 어떻게 할 거예요? 보고 싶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내려받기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다운로드 하다. 자, 다음 인터넷 사이트에 회원이 되려면 개인정보 이용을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꼭 해야 되죠. 안 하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접속하다라는 것은 아까 그냥 안으로 들어가다죠. 동의하다. 동, 의견이 동은 같다. 나도 그렇게 생각해. 신청하다. 아까 등록, 등록하다 그랬죠. 가입하다. 이것도 들어가다. 자, 그럼 회원이 되려면 우리 있죠? 동의, 미동의. 미동의는 동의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에요. 반드시 동의를 해야지 그 사이트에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자, 꼭 수가 있고요. 선택이 있어요. 선택은 안 해도 됩니다. 자, 다음 십오 번 와이파이 상태가 좋지 않아서 파일을 뭐뭐 하지 못했다. 파일을 어떻게 할까요? 파일을 이것도 받지 못했다. 받는다. 어떻게 해요? 받지 못했다를 뭐라고 하죠? 우리는 전송하지 못했다. 자, 그냥 들어가는 것은 접속하는 건데요. 파일은 다운로드를 하거나 받거나 전송하거나 이런 단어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다음 십육 번 과제에 필요한 자료를 찾으려고 인터넷 검색창에 검색어를 어떻게 했죠? 우리가 쓰지요. 쓰다. 다른 말로 입력하다. 글자를 입력하다. 검색어를 쓰다. 이런 뜻이겠죠. 문법 보겠습니다. 자, 조금 어려우니까 천천히 말하겠습니다. 뭐뭐 는다면서요. 자, 는이라는 말, 동사겠지요. 뭐뭐 다면서요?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전에 한번 배운 적 있어요. 간접 표현의 사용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난번에 했던 간접 표현은 뭐뭐다고 한다, 뭐뭐라고 한다, 뭐뭐자고 한다, 뭐뭐냐고 한다. 이거 있죠? 이것은 문장에 쓸 거고요. 여기서 뭐뭐는다면서요. 말할 때, 물어볼 때의 간접 표현이다. 자, 들은 얘기를 물어보고 확인할 때 쓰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들은 이야기를 상대방에게 확인하면서 물어볼 때, 글로 쓸 때는 게 아니라 물어볼 때, 그래서 다른 사람의 말을 꼭 인용할 때 씁니다. 중국의 가족들이 한국 김을 잘 먹는다면서요. 자, 먹는다. 그죠? 먹는다면서요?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들었어요. 중국 친구한테 듣고 물어볼 때 쓰는 표현입니다. 요즘 이 노래가 유행이라면서요. 자, 이럴 때 쓰죠. 지난 일, 과거를 표현할 때는 at, 엇 사용할 수 있다. 열한 시인데 벌써 점심을 먹었다면서요. 과거 표현 쓸 수 있다 그랬어요. 여행을 갔을 때 제주도 날씨가 정말 좋았다면서요. 이처럼 과거 표현을 사용할 수 있다. 자, 앞으로의 일. 자, 과거는 쌍시옷, 을 거예요. 이렇게 배웠죠? 가요, 갔어요, 갈 거예요처럼. 자, 을 거예요예요. 을 거예요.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을 거라면서요. 이거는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이다. 외국인 등록증을 다음 주에 받을 거라면서요. 아직 안 받았어요. 오후에는 날씨가 흐릴 거라면서요. 아직 오후 안 됐습니다. 자, 명사에는 받침이 있음 이 라면서요 형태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이 생일이라면서요. 받침 있어요. 친구가 요리사라면서요. 이처럼 자, 다시 한번 들은 얘기를 확인하면서 물을 때, 다시 한번 들었어요. 물어볼 때. 아, 참 동생이 예쁘다면서요. 라고 물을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많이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는이라는 말이 오면 이건 동사 표현이고요. 자, 동사의 받침이 또 없다면 니은다면서요. 그 다음에 형용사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명사. 명사는 이라면서요. 의 형태를 살고, 쓰고 있다.
자, 연습해 보겠습니다. 가다. 그러면 받침이 없으니까 간다면서요. 듣는다면서요. 준비한다면서요. 배운다면서요. 취직한다면서요. 만들다. 자, 리을 불규칙이요. 만든다면서요. 자, 우리 친구들도 한번 해보세요. 싸다, 맛있다, 빠르다, 아름답다, 멀다, 복잡하다. 자, 형용사의 경우는 다 뭐라고 썼어요? 형용사는 똑같이 다면서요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동사만 받침이 있으면 는다, 받침이 없으면 니은다. 이 형식으로 썼다. 두 번째 문법은요. 을겸, 을겸. 자, 을겸은 어떠한 음, 결심이나 의도인데 행동이 두 가지 이상. 자, 여기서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움직이는 행동을 말합니다. 그죠? 그래서 뭔가가 움직이는 표현을 사용할 때 두 가지. 고향의 음식도 먹을 겸, 향신료도 살 겸, 동사, 두 가지 이상의 동사, 동사를 같이 사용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고향 음식도 먹을 겸, 향신료도 살 겸 가봐야겠다. 산업기술도 배우고 돈도 벌 겸 한국에 왔어요. 한 번을 써도 되고 두 번을 써도, 두 번 쓸 때 어떨까요? 자, 산업기술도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 배울 겸 돈도 벌 겸. 그러면 이럴 때는 산업기술도 배우고 돈도 벌 겸 한국에 왔습니다. 자, 이 표현을 뭐뭐을 겸 해서 이렇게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을 겸, 을 겸 두 번을 쓸 수 있고요. 아니면 을 겸 해서라고 바꿀 수도 있다. 산책도 할 겸 사진도 찍을 겸 해서 남산에 갔어요. 산책도 할 겸 사진도 찍을 겸 남산에 갔어요. 두 가지 모두 바꿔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자, 명사는 그냥 그대로 겸. 이거, 저는 이것을 책상 겸 식탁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식탁도 쓰고, 뭐야, 그, 식탁, 책상 모두 쓴다는 얘기요. 저는 가수도 하고 배우도 하다. 그래서 명사 겸 명사, 요 형태로 쓴다. 자, 두 가지 이상의 동사를 나타낼 때 쓰는데요. 자, 명사의 경우 앞뒤 명사의 가운데에 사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받침이 있고 없고에 따라 다르다. 자, 불규칙만 빼고요. 다 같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좀 시간 내서 소리 내서 따라 어떻게 해요? 해보세요. 말은 계속 겉으로 소리 내서 말해야 어때요? 늡니다. 자, 사다, 바꾸다, 입다, 시작하다, 놀다, 걷다. 자, 불규칙은 꼭 기억하세요. 만나다, 알아보다, 사귀다, 쓰다, 나누다, 여행하다. 자, 이와 같은 형태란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두 가지 이상의 동, 동사를 같이 사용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자, 다시 문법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밑줄 친 부분이 틀린 것은 주말에 옷도 살 겸 친구도 만날 겸 동사 동사 명동에 가려고 한다. 아, 맞아요. 자, 친구도 만날 겸 고향 음식도 먹을 겸 식당에 가기로 했어요. 어, 맞네요. 한국 가수도 좋아할 겸 한국어 음식도 좋아할 겸. 자, 일단은 어색하죠. 왜 어색한지 설명할게요. 한국어도 배울 겸 한국 문화도 배울 겸 매일 한국 드라마를 본다. 자, 지금요, 동사를 쓰는 건 맞는데 좋아하다. 좋아하다는 건 생각이나 느낌이죠. 움직임을 나타내는 동사가 아니에요. 가다, 오다, 살다인데 좋아하다라는 것은 마음을 표현하는 동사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때요? 움직임 동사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표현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번에 한국 문화 문제예요. 십팔 번 스마트폰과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스마트폰에 애플리케이션을 설치해서 많은 일을 할 수 있다. 맞아요. 우리가 휴대폰으로 많은 일을 할 수 있고요. 스마트폰보다는 컴퓨터를 사용해서 메시지, 사진, 동영상을 볼 수 있다. 뭐뭐보다는 비교해서 있죠. 그럼 뒤에 거죠. 됐죠. 컴퓨터보다는 스마트폰을 사용하지요. 누가 일일이 컴퓨터에서 메시지, 동영상을 보지 않습니다. 동영상 재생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해서 여러 가지 영상을 볼 수 있다. 네. 카카오톡, 위챗, 라인 등이 가장 많이 사용되는 채팅 애플리케이션이다. 네, 맞네요. 틀린 것은 이 번입니다. 자, 다음에 맞으면 O, 틀리면 X표 하세요. 십구 번 인터넷을 사용할 수 없으면 무기력해지는 것은 의존성이다. 자, 의지, 의존성, 의지하다. 휴대폰에 의지하다. 그죠?
매일 휴대폰에 인터넷 하다 안 하면 어, 하기 싫고 거기 자꾸 의지하게 된다. 네, 맞고요. 개인 정보가 유출되는 것은 익명성이다. 자, 익명성은 어떻게 해요? 이름을 표기하지 않는 거가 익명성인데 개인정보 유출이 익명성이다? 아, 이건 아니겠죠. 가짜 뉴스가 넘쳐나는 것은 장시간 사용해서이다. 이건 중독이죠. 가짜 뉴스는 뭐예요? 진짜가 아닌 거. 거짓인 뉴스를 퍼뜨리는 것을 가짜 뉴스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팔 과 정보화 사회에 나오는 어휘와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